세계에서 제일 비싼 구축함인 미 해군의 줌왈트급 구축함입니다. 이 최신 구축함에 달려있는 장식용 함포가 드디어 제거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. 우선 줌왈트급 구축함은 이미지로 보면 작아 보이지만 만재 배수량이 무려 만 육천 톤이나 되는 대형 스텔스 구축함입니다. 이 구축함에는 특이하게도 백오십오 밀리미터 육십이 구경장 함포가 장착되어 있는데요. 전용 포탄을 사용해 백오십 킬로미터의 유효사거리를 목표로 개발되었지만 정작 전용 포탄의 개발이 차일피일 미뤄지고 줌왈트급의 생산 대수가 줄면서 포탄 한 발의 가격이 초기 예상되었던 삼만 오천 불 수준에서 무려 팔십에서 백만 불까지 치솟게 됩니다. 때문에 미 해군은 이 전용 포탄의 개발을 취소해버렸고 이후 줌왈트급은 수년간 포탄 한 발 없이 장식용 함포를 달고 운용되었습니다. 최근 공개된 사진에는 앞쪽 함포가 탈거되었으며 이 자리에는 총 열두 발의 극초음속 미사일이 장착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. 후방의 함포는 추후 제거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